소띠 여러분, 십이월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그냥 지나가는 달이 아닙니다. 소띠에게 십이월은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이 산처럼 쌓여있는 시간입니다. 미루면 안 됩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내년은 더 힘들어집니다. 소띠의 인내심은 강하지만 지금은 인내가 아니라 행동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당신이 쌓아온 것들을 정리하고 놓칠 수 없는 것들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번 달 소띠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듣고 나서 바로 움직이세요. 늦으면 후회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당신은 이번 달 반드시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오래 끌어온 인연 중에 이제는 내려놓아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가 당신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이 많은 소띠라서 차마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이월은 그 결단을 내려야 하는 달입니다. 더 이상 끌면 당신만 손해입니다. 상대는 이미 마음이 떠났는데 당신만 붙잡고 있습니다. 그 시간과 에너지를 당신을 위해 쓰세요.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감정적 소모가 크면 돈도 새어나갑니다. 불필요한 모임이나 의리 때문에 쓰는 돈을 과감하게 줄이세요. 특히 연말 모임이 많을 텐데 가고 싶지 않은 자리는 거절하세요. 체면 때문에 가면 돈만 쓰고 피곤만 쌓입니다. 그 돈으로 내년을 준비하세요. 건강은 허리와 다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오래 서 있거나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따뜻한 물로 자주 족욕을 하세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통증이 심해집니다. 중순 이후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수 있으니 식사는 천천히 규칙적으로 하세요. 과식하지 말고 기름진 음식도 줄이세요. 속이 더부룩하면 소화제에 의존하지 말고 식습관부터 바꾸세요. 이번 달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에너지를 아끼고 몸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미루지 마세요. 지금 하지 않으면 내년 초에 큰 문제가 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 이번 달은 재정 계획을 반드시 세워야 합니다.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벌어온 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통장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지출 항목을 찾아내세요. 특히 구독 서비스나 자동 결제 항목들을 전부 확인하세요. 놀랍게도 쓸데없이 나가는 돈이 많습니다. 한 달에 만 원씩만 줄여도 일 년이면 십이만 원입니다. 작은 돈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티끌이 모여 태산입니다. 연말 보너스가 나온다면 즉시 쓰지 말고 일부는 반드시 저축하세요. 목돈을 만들어야 내년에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습니다. 관계운에서는 가족과의 대화가 중요합니다. 특히 배우자나 자녀와 내년 계획을 함께 나누세요. 혼자 결정하지 말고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가족의 지지가 있어야 큰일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 쌓인 불만이 있다면 이번 달 안에 대화로 풀으세요. 참고만 있으면 내년에 폭발합니다. 건강은 목과 어깨가 뭉쳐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세요. 오 분만 투자해도 효과가 큽니다. 중순 이후 감기 기운이 올 수 있으니 보온에 신경 쓰고 비타민 섭취를 늘리세요. 특히 비타민씨와 D는 면역력에 도움이 됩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실내 습도도 유지하세요. 목이 건조하면 감기에 쉽게 걸립니다. 십이월은 당신에게 정리와 준비의 달입니다. 재정을 정리하고 가족과 소통하고 건강을 챙기세요. 이것이 내년을 여는 열쇠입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내년 내내 후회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소띠. 당신은 이번 달 반드시 경력 점검을 해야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정말 당신이 원하는 길인지 심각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사십 대로 접어든 지금 방향을 바꾸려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직을 고민하고 있다면 십이월 안에 결정하세요. 망설이면 기회가 사라집니다. 내년 초에는 시장이 얼어붙습니다. 지금 움직여야 합니다. 이력서를 업데이트하고 필요하다면 지인들에게 연락하세요. 네트워킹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좋지만 투자는 신중해야 합니다. 누군가 좋은 제안을 해올 수 있는데 즉시 결정하지 말고 최소 일주일은 고민하세요. 조건이 좋아 보여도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읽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전문가에게 물어보세요. 욕심내다가 큰 손해봅니다. 안전한 것에만 투자하세요. 관계운에서는 직장 내 인간관계가 중요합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이 있다면 이번 달 안에 대화로 풀어야 합니다. 참고만 있으면 내년에 더 큰 문제가 됩니다. 먼저 다가가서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오해가 풀리면 관계가 회복됩니다. 건강은 수면 리듬이 무너져 있습니다. 밤늦게까지 핸드폰 보는 습관을 끊고 열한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세요. 수면 부족은 모든 문제의 시작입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판단력도 흐려지고 감정도 불안정해집니다. 잠을 제대로 자야 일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중순 이후 피로가 극심해질 수 있으니 주말에는 충분히 쉬세요. 일에만 매달리지 말고 취미 생활도 하세요. 이번 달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경력을 점검하고, 투자는 신중하게 하고, 관계를 회복하고, 잠을 제대로 자는 것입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내년은 더 힘들어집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소띠. 이번 십이월은 당신에게 결단의 달입니다. 연애든 일이든 이제는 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애매한 관계를 계속 끌고 가면 안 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고백하세요. 거절당할까봐 두렵다는 건 압니다. 하지만 고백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합니다. 차라리 거절당하더라도 마음을 전하세요. 그래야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미 사귀고 있다면 다음 단계로 나아갈지 말지를 결정하세요. 미루면 관계가 식습니다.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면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상대도 같은 생각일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습니다. 연말이라 모임이 많지만 꼭 가야 하는 자리만 가세요. 체면 때문에 무리하지 마세요. 특히 선물이나 의전비로 쓰는 돈을 줄이고 그 돈을 저축하거나 자기개발에 쓰세요. 책을 샀거나 강의를 들으세요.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재테크입니다. 신용카드 사용을 줄이고 체크카드를 쓰세요. 눈에 보이는 돈만 쓰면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은 감정 기복이 심합니다. 스트레스를 혼자 삭이지 말고 친한 친구에게 털어놓으세요. 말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운동을 시작하세요. 헬스장이 부담스러우면 집에서 유튜브 보면서 홈트레이닝을 하세요. 하루 삼십 분만 움직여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중순 이후 소화불량이 올 수 있으니 야식을 끊으세요. 밤에 먹으면 살도 찌고 속도 안 좋습니다. 차라리 물을 마시거나 일찍 자세요. 이번 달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관계의 결론을 내고, 지출을 줄이고, 감정을 다스리고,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미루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천구 년생 소띠. 당신은 이번 달 반드시 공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학기 말이라 시험 준비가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년 계획입니다. 어떤 과목을 더 집중할 것인지, 어떤 활동을 할 것인지 지금 정하세요. 막연하게 공부하면 성적이 안 나옵니다. 목표를 정확히 세우고 계획표를 만드세요. 부모님과 선생님과 충분히 대화하세요. 혼자 고민하지 말고 조언을 구하세요. 어른들의 경험은 당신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은 용돈 관리가 필요합니다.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쓸데없이 쓰는 돈이 많습니다. 게임 아이템이나 간식비를 줄이고 정말 필요한 것에만 쓰세요. 용돈 기입장을 써보세요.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아낄 수 있습니다. 저축 습관을 들이세요.
용돈의 십 퍼센트만이라도 모으면 일 년 후에 큰 돈이 됩니다. 관계운에서는 친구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해가 있다면 빨리 풀어야 합니다. 말로 하지 않으면 상대는 모릅니다. 용기 내서 먼저 말하세요. 진심은 통합니다. 싸우더라도 금방 화해하세요. 친구는 소중합니다. 건강은 눈이 필요합니다. 핸드폰과 컴퓨터 사용 시간을 줄이고 자주 먼 곳을 바라보세요. 눈 운동을 하세요. 눈을 감고 천천히 원을 그리듯 돌리면 좋습니다. 중순 이후 감기 조심하고 손을 자주 씻으세요. 밖에서 돌아오면 손부터 씻고 양치질도 하세요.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이번 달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공부 계획을 세우고 용돈을 아끼고 친구와 대화하고 눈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 하는 작은 습관들이 나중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천이십일 년생 소띠. 어린 당신에게도 십이월은 중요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반드시 생활 습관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연습을 하세요. 부모님이 깨우기 전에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람을 맞춰놓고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세요. 이불 속에서 한 번만 더 하면 늦습니다. 밤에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리듬을 만드세요. 밤늦게까지 텔레비전 보거나 게임하지 마세요. 아홉 시에는 잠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충분히 자야 키도 크고 머리도 좋아집니다. 재물운은 아직 어려서 직접적이지 않지만 부모님이 주시는 용돈이나 세뱃돈을 아껴 쓰는 습관을 들이세요. 지금부터 저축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돼지 저금통을 하나 마련하고 동전이라도 모으세요. 작은 돈도 모으면 큰 돈이 됩니다. 관계운에서는 형제자매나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세요. 싸우더라도 금방 풀어야 합니다. 화난 채로 하루를 마치지 마세요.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먼저 말하세요. 그게 용기입니다. 건강은 감기 조심하고 손을 자주 씻고 밖에서 놀 때는 따뜻하게 입으세요. 목도리와 장갑을 꼭 챙기세요. 추우면 금방 감기 걸립니다. 중순 이후 배탈 날 수 있으니 찬 음식 조심하고 손으로 음식 먹기 전에 꼭 씻으세요. 과자 먹기 전에도 손 씻어야 합니다. 이번 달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용돈을 아끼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어려 보이지만 이것들이 쌓여서 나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좋은 습관을 만들면 커서도 계속 이어집니다. 소띠 여러분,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소띠는 원래 느리지만 확실한 띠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느리면 안 됩니다. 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관계를 정리하고, 재정을 점검하고, 경력을 돌아보고, 결단을 내리고, 계획을 세우고, 습관을 바로잡으세요. 이 모든 것들이 쌓여서 내년의 운을 만듭니다. 십이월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소띠의 인내심과 신뢰는 언제나 당신의 무기였습니다. 이번 달, 그 힘을 행동으로 바꾸세요. 당신이 움직이면 운도 따라옵니다. 미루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년을 준비하는 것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